피규어의 끝판왕인 카우스 패밀리 모델을 unboxing 해볼 거예요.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 제가 카우스 피규어를 계속 사고 싶었는데 뭘 살지 계속 고민을 하다가 요번에 한 번에 4개를 살 수 있는 이 패밀리 시리즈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안 하고 바로 구매하였습니다. 크림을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TV 꺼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companion이 있고, 한 명 미니 companion이 미슐랭을 들고 있네요. 귀엽다. 따로 빠지는 것 같진 않고요. 묻었네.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참깨 썸이 <laughs> 썸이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매끈매끈한 가 있어요. 패밀리 모델이 출시가가 거의 80, 90 정도 했는데 지금은 프리미엄이 한 2배 정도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60에서 170 정도면 구할 수 있는데 한 번에 4마리를 다 구매할 수 있어서 블랙 시리즈보다는 저는 이렇게 다양한 색상이 있는 요 시리즈로 구매하였습니다. 끝. 안녕. 나나나. 야, 뭐야? 안녕, 형. 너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야? 이거 나 이번에 새로 산 장난감인데 형이랑 똑같이 생겼어. 정말? 정말 나랑 똑같이 생겼다. 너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 우리 엄마가 사줬지. 정말? 나도 이거 나랑 똑같이 생긴 거 갖고 싶다. 내 이름은 미슐랭인데 얘는 미니 미슐랭이네? 맞아, 맞아. 형도 갖고 싶지? 내가 엄마한테 물어볼게. 잠깐만. 엄마, 엄마! 무슨 일이니, 얘야? 엄마, 내가 <laughs> 미슐랭 장난감을 샀는데 어디서 샀는지 형이 물어봐. 얘야, 미슐랭 너도 갖고 싶니? 너랑 정말 똑같이 생겼구나. 네, 아줌마, 저희 아빠를 불러올게요. 아빠한테 어디서 샀는지 알려주세요. 저도 갖고 싶어요. 아빠, 아빠! 그래, 그래. 그래. 슐랭아, 무슨 일이니? 아빠, 지금 companion 동생이 이 장난감. 하나, 둘, 셋. 끝.
You said never let me go.